요거부터 먼저 배웠죠. 미분계수. 미분계수 평균 변화율이 뭐랑 같았죠? 극한값이랑 같았어요. 얘를 줄여서 다섯 글자로 순간 변화율.
오. 아니, 그냥 기억나서요.
그럼 여섯 글자 헤론. 박헤론. 여섯 글자로
몰라요.
접선에.
기울기.
그래서 x는 a에서의 미분계수를 limit x가 a로 갈 때 x 마이너스 a분의 fx 마이너스 f a로 나타내거나 또는 어떻게 나타냈지? 변화율을 h라고 했어요. 증분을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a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a 이렇게 나타냈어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F H
그리고 이걸 기호로 어떻게 나타냈다? f prime a 이렇게 나타냈습니다. 그래서 미분계수를 구했고 미분 가능성도 배웠어요. 자, 미분이 가능하려면 첫 번째 무슨 조건이 성립돼야 되죠? x는 a에서의 미분 가능성. a에서 뭐 해야 돼?
연속.
그쵸. 이어야 되고, 두 번째 좌미분계수랑
우미분계수가 같아요.
계수와 우미분계수가 같아야 된다. 까지를 지난 시간에 했어요. 여기까지 기억나시죠? 자, 해서 만약에 예를 들어서 에프엑스가요, 가장 기본적인 함수부터 갑시다. x제곱이래요. 자, 그럼 첫 번째 x가 일일 때 미분계수를 구해봅시다. 그러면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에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일이거든요. 그럼 얘는 limit x가 일로 갈 때 x 마이너스 일, x제곱 마이너스 일 해서 x 플러스 일 돼서 뭐가 돼요? 이가 돼요. 두 번째 x가 이래요. 그럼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의 에프엑스 마이너스 에프 이가 될 거예요. 그럼 limit x가 이로 갈 때 x 마이너스 이분의 x제곱 마이너스 사가 될 거고 얘가 육에 대해서 사 이렇게 되겠죠. 그래서 x를 계속 하나씩 구해서 미분계수를 구해보니까 x 하나당 미분계수 몇 개 나와요?
한 개, 한 개.
한 개. x 하나당 한 개. 그래서 얘들도 대응이 되는 관계라서 함수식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 그래서 원래 함수에서 유도된 함수 아 해서 뭐라 부르냐? 도함수라 불러요.
오.
그리고 얘를 f prime x 이렇게 나타내고 도함수를 구한 다음에 x에다 a를 대입하면 x는 a에서의 미분계수가 나오게 됩니다. 여기까지 이해되셨나요? 그럼 이 도함수는 어떻게 구할 거냐? 누구를 이용하냐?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할 거예요. 근데 우리 도함수의 정의 배웠어요. 얘입니다. f prime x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x 이걸로 구하게 돼요. 모든 도함수는 얘로 구하고요. 나중에 혹시나 여러분들이 내신에서 미, 선택미적분을 배우게 된다. 거기에서 배우는 초월함수들의 미분 도함수도 얘로 구합니다. 자, 그럼 얘를 구해볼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마이너스 fx 이걸 구해볼게요. 자, fx x 제곱이에요. h분의 x 플러스 h 제곱하면 어떻게 돼요? x제곱 플러스 이엑스에이치 플러스 h제곱 마이너스 x제곱.
H제곱 X제곱.
그러면 이렇게 날아가겠죠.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이엑스에이치 플러스 h제곱이 되고 h 약분하면 이엑스 플러스 h가 돼요. 자, 이엑스는 h가 없으니까 상수 취급이니까 limit h는 영으로 갈 때 영향을 안 받죠.
네.
그다음 플러스 h가 영으로 갔으니까 영에서 아, f prime x가 이엑스구나 라는 걸 우리가 도함수를 통해서 찾게 됩니다.
영.
여기까지 어려운 거 없으시죠? 자, 근데 요 도함수 찾는 요 도함수의 정의 가지고 장난질을 시작해요. 어떻게 장난질 시작하냐? 식변형으로 장난질합니다. 근데 얘는 정석에서는 기본 문제랑 유제에서 없어요. 어디서 나오냐? 이렇게 연습 문제에서 나옵니다.
아.
연습 문제 어디서 나오냐? 삼 다시 오 번이에요. 근데 얘는 내신에선 백 퍼센트 출제입니다.
저런.
예를 들어 볼게요. 얘는 한번 쓱 보시고 여러분들이 직접 연습도 하셔야 돼요. 자, 에프엑스. 에프엑스를 만족시키는 실수 엑스와이가 뭐를 만족시키냐? 에프엑스 플러스 y는 에프엑스 더하기 에프와이 플러스 이엑스와이를 만족시킨대요. 그리고 우리한테 준 게 f prime 영이야. 마이너스 이라고 줬어요. 그때 f prime x를 구하래요. 자, 그럼 일단 주어진 거부터 활용을 해야겠죠. 얘부터 써봅시다. f prime 영은 마이너스 이래요. 그럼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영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영이 뭐겠어요? f prime 영인 것까지는 이해되시겠죠? 여기서 요 부분에다가 얘를 적용시켜 볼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영 플러스 f의 h 플러스 영 곱하기 h니까 영이죠. 마이너스 f의 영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그럼 날라가면서 결국 f prime 영이 마이너스 이라 그랬죠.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에프에이치를 우리가 마이너스 이라는 값이라는 걸 찾게 돼요. 그 다음 도함수의 정의를 이용해서 f prime x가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f의 x라는 걸 우리가 이제 알아요. 그럼 여기다가 얘를 적용시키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fh 마이너스 플러스 이엑스에이치 마이너스 에프엑스다. 이렇게 구할 수가 있겠죠. 그러면 자, 요렇게 이렇게 날라가고요. 얘 약분해주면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h 플러스 이엑스라는 거 알고 있고 얘가 얼마라는 거 알고 있어요? 우리 이제 마이너스 이라는 거 알 수 있어요. 따라서 f prime x는 이엑스 마이너스 이였다 라고 구할 수 있고 여기다 영 대입하면 얼마 나와요? 마이너스 이 나오죠. 해서 f prime x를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요 식 변형을 어디다 적용시키냐? 여기다 적용시켜서 정리만 잘 해주시면 돼요. 근데 생각보다 풀라 그러면 잘 안 풀릴 겁니다. 이건 연습을 좀 해주셔야 돼요. 해서 요게 도함수의 정의인데요. 일, 모든 함수를 이렇게 도함수의 정의로 사용해서 구하려다 보니까 뭐가 문제가 생기냐? 우리가 보는 함수가 이렇게 단항식인 함수가 거의 없죠. 거의 다 에프엑스가 에이엑스 세제곱 플러스 비엑스 제곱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디 이런 기본 삼차함수 형태 또는 사차함수가 될 건데 여기다가 이걸 다 대입해서 전개해서 정리하려고 하니까 너무 빡센 거예요. 그래서 나온 게 뭐냐? 미분법입니다. 지난 시간에 잠깐 설명했어요. 여러분들이 필수적으로 아셔야 될 미분법은 두 가지. 플러스 알파로 알아야 될 거는 추가적으로 한 가지가 더 있습니다. 수투에서는. 수투에서 여러분들이 아셔야 될 미분법은 세 개예요. 하지만 나중에 미적분을 배우시게 되면 여기서 추가로 열네 개가 추가됩니다.
에? <laughs> 갑자기
엄청 많네?
왜냐?
열네 개?
사인도 미분법이 따로 있고요.
아, 아,
코사인도 따로 있고요. 탄젠트 따로 있고요. 사인의 역수인 코시컨트 따로 있고요.
에?
코사인의 역수 시컨트 따로 있고요.
에?
탄젠트의 역수 코탄젠트 따로 있죠.
에?
지수함수, 로그함수 등등, 유리함수, 무리함수
많이 큰일 난 것 같다.
등을 추가로 하고 거기에 합성함수와 역함수까지 들어가고 갑자기 듣도 못한 음함수라는 애가 나옵니다.
에?
이제 그래서 원방도 미분해요.
에?
에?
연방 어떻게 미분해요?
<laughs> 거짓말.
그건 음함수야. 네가 해야 돼.
언제 나와요?
미, 미적분에서요.
화이팅.
그 뜻은 뭐다? 적분도 열일곱 개다. 재밌는 거 보여줄까?
미분과 적분은?
거짓말.
섹스다.
저게 내 미래일 리 없어.
아, 뭐가 좀 많은데요?
이게 다 적분법이에요. 백삼십삼 개가.
왜 백삼십삼
여기다
백삼십 개?
개예요?
백오십칠 개.
왜 백오십칠 개예요?
왜요? 열일곱 개라며요.
아니 아니. 기본적으로 배워서 추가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게 백칠십, 백오십칠 개라는 얘기예요.
야, 지금 문과로 바꾸면 안 돼?
여기까지 다 외울 필요 없어.
야, 문과는 미래가 없어.
대신에 요거는, 요건 외우셔야 돼요.
아, 미래가 없는 거야?
이건 나중에 할 거니까 지금 신경 쓰지 마시고. 자, 우리가 수투에서 배운 함수는 무조건 무슨 함수다? 다항 함수예요. 우리는 그래서 얘만 알고 계시면 돼요. 첫 번째. 자, 아까 x제곱 미분했어요. 뭐 나왔죠?
예.
이엑스요.
그렇죠. 그럼 x의 n승을 미분하면 어떻게 되냐? 지수를 내리고요.
우와.
지수를 하나 따주시면 돼요. 이런 뜻이에요. 그럼 x세제곱 플러스 사 엑스제곱 플러스 오 엑스 플러스 일을 미분해 봅시다. 삼 엑스제곱, 아, x제곱 미분하면
삼
삼
삼 엑스
엑스제곱
엑스제곱 팔
플러스 사 엑스제곱 미분하면 팔
팔
엑스
엑스 플러스 오 엑스 미분하면
엑스 오
오 영.
플러스 일 미분하면 그쵸.
영.
그래서 미분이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얘가 에프엑스면
F 다시.
얘가 f prime x고 이제 얘를 구해서 얘를 활용하는 게 사 장부터 팔 장까지예요.
쩐다.
우와.
두 번째, 그냥 함수가 있는 게 아니고 곱의 형태로 되어 있는 경우가 있어요.
멋있다.
자, 이때는 어떻게 미분되냐? 앞에 거 미분하고 뒤에 거 미분하시면 돼요.
네.
네.
그 다음에 여기 더하시면 됩니다.
네.
요게 곱의 미분이에요. 자, 증명해 볼까요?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fx 플러스 h gx 플러스 h 플러스 마이너스 fx gx, 이게 뭐겠어요? 얘를 미분한 거겠죠. 자, 근데 여기서 식을 하나 추가해 줍시다. limit h가 영으로 가요. h분의 fx 플러스 h g의 x 플러스 h 마이너스 에프엑스의 g의 x 플러스 h. 아씨, 잘못 썼다.
좀 더 길게 써야 되겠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h분의
네.
너무
f의 x 플러스 h.
<laughs> 아니, 저거는.
지금 후회하고 있어요. 그냥 외우라고 할걸.
아, 근데 나 저기 중간에서 놓쳤다?
이러면 식 값은 아무 변화 없죠. 어차피 얘도 지워지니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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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앞대가리 쪽 봅시다. 얘는 뭐로 묶을 수 있어요? g의 x 플러스 h로 묶을 수 있죠.
G X 플러스 H.
네.
limit h가 영으로 갈 때. 자, 뒤에는 뭐로 묶을 수 있어요? 그쵸. 자, 얘 뭐예요? f prime x죠.
네.
그 다음에 여기다 영 대입하니까 뭐 해야 돼? gx 플러스 fx. 이게 뭐예요? g prime x.
우와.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예요.
우와, 우와.
대박.
짱 신기해.
우와.
이해되셨나요?
네.
그렇다면 얘는 세 개짜리예요.
네.
네.
<laughs>
더 복잡해지겠네.
아니, 상관없어요. 첫 번째 거 미분하고, 어, 두 번째 거 미분하고, 세 번째 거 미분하고.
하나씩 미분해서 다 더하는.
저런.
그래서 더하시면 되는데 이 짓을 하기 싫다고 안 해온 애들은 뭘 해야 되냐? x 플러스 사, x, 뭐 사 엑스 플러스 오, 칠 엑스 플러스 이. 이걸 안 해오면 이거 다 전개하신 다음에 미분하시면 돼요.
나쁘지 않은데.
너 네 하는 말 지켜.
아니, 외웠어요. 외웠어요. 외웠어요.
너 유제 삼 다시 칠 번 봐. 이거 네가 해야 돼.
아니, 왜 외운 것 같아요?
곱의 미분할 때 한번 전개해봐.
외운 것 같아요.
요게 두 번째 곱의 미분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 얘는 원래 미적분에서 하는데요. 여러분들이 쓰는 책이 뭐예요?
정석?
정석이죠. 정석의 특징. 뒤에 있는 걸 앞으로 당겨온다.
진짜 못됐다.
진짜 너무하다.
그래서 미적분에서 외우는 합성함수의 미분이 여기서 또 나옵니다.
왜요?
그러니까요.
얘 또 그러겠지.
자, 거기 오십칠 쪽 가보세요. 삼 번 y는 에프엑스의 n승의 미분법 쭉 내려보면 노트! 미적분은 고등학교 교육과정상 수투에서 공부한 미분적분을 심화해 다룬 수학 과목이다. 위에 쭉 보면 이것은 합성함수의 미분법으로 미적분에서 다루게 되어 있으나 알고 있으면 능률적으로 계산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에 소개한다 라는 미친 소리를 하고 있어요.
능률이 높아집니다.
자, 합성함수의 미분이 어떻게 되냐? 얘 미분하면요, 얘를 겉함수, 얘를 속함수라고 하거든요. 겉함수 미분하고요, 속함수 한 번 더 미분해서 곱하시면 돼요. 근데 지금은 이것까지 외울 필요 없이 단순하게 다항함수잖아요.
네. 네.
에프엑스를 x의 n승에다 합성시킨 것만 외우시면 돼요. 얘는 우리 얘 그냥 미분하면 어떻게 돼요? 지수 내리고 지수 하나 깎았죠? 그 다음에 얘를 한 번 더 미분한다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근데 일반적으로 얘를 몇 차식으로 주겠어요?
오.
상식적으로 일 차식으로 줍니다. 그럼 x의 계수만 붙여주시면 된다. 이렇게만 외우시면 되고, 얘에 대한 자세한 증명은 나중에 미적분을 배우시면 그분한테 들으세요. 해서 여기까지가 미분법입니다. 그래서 요거를 이제 능수능란하게 할 줄 알아야 얘도 구하고 어디서 증가하는지 어디서 감소하는지, 그럼 증가나 감소해서 극값이 언제 나오는지, x축이 육 일 지나서 실근이 몇 개인지 이런 것들을 사 장부터 팔 장까지 여러분들이 연습하실 거예요. 근데 요게 안 되면 요걸 못 풀어요.
나 어떻게 다 망한 것 같아.
<clears throat> 해서
망한 것 같아.
일단은 기본 문제랑 유제를 좀 풉시다.
저런.
그래서 오십사 쪽부터요 육십이 쪽까지 푸시면 되는데, 육십이 쪽에서 잠깐 하나만 볼게요. 오랜만에 보죠. 나머지 정리.
어?
음, 아!
이것은 이거 그거잖아.
그거잖아, 그거.
그거.
얘기를 해.
그래서 그게 뭔데?
그거요.
아니, 선생님께서 설명해 주신 건데, 대본에 가로채기가.
하하하. 어, 되게 예의 있다.
그쵸?
음. 아, 그 다음. 아, 이거 하고 얘기하자. 자, 일단 나머지 정리에서
네.
나눗셈의 검산식을 우리 썼었지. 에프엑스를 지엑스로 나눴을 때 몫이 큐엑스고 나머지가 알엑스라고 하면 에프엑스는 지엑스 곱하기 큐엑스
엑스 곱하기 큐엑스
큐엑스, 알엑스.
플러스 알엑스였어요. 자, 얘가 n차예요.
네.
얘는 몇 차?
엔 마이너스 일 차.
그쵸, 엔 마이너스 일 차 이하죠.
마이너스 일.
네.
그 다음 이 검산식은 항등식입니다.
우와.
우와.
자, 항등식의 성질 첫 번째 뭐였죠? 좌변과 우변이 똑같으면 때릴 거예요.
<laughs> 그게
그건 중딩이나 하는 얘기지.
중딩인데 우리?
중대인.
중.
아, 맞다. 아, 미안, 나 너희 고등인 줄 알았어.
어,
흥미
그럼 해야 되는 거네요?
어, 정신 차려.
의미심장입니다.
음, 항등식. 그래, 좌변 보고 다 풀어라. 아이, 잘 알고 있네. 자, 두 번째 뭐가 있었죠? 우리가 나머지인 얘를 보기 위해서 여기다가 어떠한 값도 대입할 수 있었어요.
있다.
모든 x를 대입할 수 있어요.
오.
음,
여기가 고등학교 일 학년 과정. 고등학교 이 학년이 됐어요. 뭐까지 할 수 있냐?
저런.
온갖 다 해도 돼요. 미분을 하셔도 되고 적분을 하셔도 되고 상관없습니다.
아무거나.
그래서 양변을 미분하는 건 어디에서만 가능하다?
안 하고 싶은.
항등식에서만 가능해요. 방정식에서 했다가는 큰일 나요. 알겠죠? 그래서 얘는 항등식 때문에 미분이 가능하거든요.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거기서 예제로 볼까요? 아니다. 기본 문제 니네가 풀어야 되지 참. 음... 예를 들어서 x의 백승
어.
플러스 에이엑스 플러스 비가 b를 나 너무 큰 거 있니?
네.
야, 어차피 네가 푸는 거 아니잖아.
x 그치, 내가 풀겠지. 나눈 나머지를 구하세요. 이렇게 나왔어. 그럼 일반적으로 우리 고일 때 어떻게 했어요? 엑스 오 제곱 플러스 그 전에 식을 작성해야겠죠.
일을 넣어요.
자, 오랜만에 이 약 물었어요. 자, 근데 나누는 식이 몇 차예요?
이 차야.
이 차.
몇 차라고 했어요?
에이, 일 차 이하요.
자, 헤론이가 일 대입하라 그랬으니까 일 대입해봅시다. 일을 왜 대입해요? 우리가 보고 싶은 게 얘예요, 나머지예요?
그러게요.
그럼
나머지요.
나머지
얘는 볼 필요가 있어요, 없어요? 그럼 얘를 지우려면 x에 뭐 대입해야 돼요?
없어요. 일이요.
일,
그렇죠. 일 대입해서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 플러스 일은
삼이다.
일 플러스 일은 a 플러스 b라는 식을 얻습니다. 어라? 근데 미지수가 몇 개예요?
두 개요.
두 개,
식은 한 개죠.
아, 아.
무슨 방정식?
저런, 부정.
부정방정식이죠.
우와.
부정방정식은 실수 조건이나 정수 조건이 아니 정수 조건이 없으면 못 풉니다. 어 그럼 어떻게 풀어요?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배웠던 나머지 정리는요,
힘들게 풀었네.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로 나누어서 나머지가 뭐고 엑스 마이너스 비로 나누었을 때 나머지가 뭐다. 그럼 에프엑스를 엑스 마이너스 에이 곱하기 엑스 마이너스 비로 나눈 나머지 뭐냐 해서 두 개 따닥 대입해가지고 두 개씩 구해가지고 요거 연립해서 풀었을 거예요. 기억나요?
네.
네.
자, 그럼 여기서는 그게 안 되죠 지금. 왜? 마이너스 엑스 마이너스 일의 제곱이기 때문에 더 이상 뭘 대입할 수가 없어요. 그럼 이제 어떻게 푸냐? 일단은 단서는 하나 찾는 게 맞습니다. 이렇게 해서 자, 뭐 할 수 있다 그랬죠? 양변을 미분할 수 있다고 했어요.
미분.
미분합시다.
오엑스 네제곱 플러스 삼 엑스 제곱 플러스 일.
오엑스 세제곱 쓰세요.
자, 곱의 미분이죠.
음.
서연이는 이거 전개한다 그랬다.
<laughs> 아니요?
전개.
요게 되겠지.
네.
자, 우리가 필요한 건 얘예요. 얘네를 싸그리 없애려면 x에다 또 뭐 대입하면 돼? 일 대입하면은 얘네가 영, 영 되면서 날아가죠. 일 대입하면 구는 a에서 a가 구라는 거 아니까 b는 얼마겠어요?
마이너스 육,
마이너스 육. 따라서 알엑스는 구 엑스 마이너스 육이다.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우와.
알겠죠? 그래서 미분을 통해서 구해주시면 되는데 이따 문제 풀다가 또 뭐가 나올 거냐면요. 요 얘기를 안 했어요. 예를 들어서 limit x가 일로 가고 있대. x 마이너스 일, x 구제곱 마이너스 x 팔제곱 x 칠제곱 x 육제곱 플러스 x 오제곱 마이너스 일의 극한값을 구하래요. 자, 우리 일반적으로 어떻게 구했죠? x에다 일 넣어봐서 얘 분모 얼마 돼요? 영이죠.
영,
얘 얼마 돼요?
네.
영이요.
영 되죠. 어? 영분의 영 근데 자, 인수분해 해볼까 해서 조립제법으로 이걸 들어가면은 하루 종일 이거 풀고 계시면 돼요. <laughs> 자, 분자가 복잡하죠.
네.
그럼 엑스 구제곱 마이너스 엑스 팔제곱 플러스 엑스 칠제곱 마이너스 엑스 육제곱 플러스 엑스 오제곱을 에프엑스라고 할게요.
음.
그럼 에프 일은 얼마예요?
일,
일.
일이죠. 그러면 이 식을 어떻게 변할 수 있어? 일인데 일이 뭐라고? 에프 일. 이렇게 변할 수 있죠. 그럼 얘가 얼마야? F prime 일이겠지.
에, 아,
그럼 얘가 에프엑스면 얘 미분하면 구 엑스 팔제곱 마이너스 팔 엑스 칠제곱 플러스 칠 엑스 육제곱 마이너스 육 엑스 오제곱 플러스 오 엑스 네제곱이 되겠죠.
네.
얘가 f prime x예요. 그럼 얘는 x에다 뭐 대입한 거야?
일.
일 대입한 거예요. 구 빼기 팔 플러스 칠 빼기 육 플러스 오니까 칠. 그래서 답이 칠 이렇게 나와주시면 돼요. 그래서 극한값을 구하는 문제가 나왔는데 식이 복잡하다 라고 보이면 이 식을 치환해서 미분계수로 돌려서 구하시는 방법도 여러분들이 연습은 좀 해주셔야 돼요. 아마 정석에서는 안 나올 겁니다. 근데 나중에 여러분들이 가시면은 나올 거라서 연습 문제도 비슷한 게 하나 있네요. 그래서 일단은 기본 문제랑 유제만 육십이 쪽까지 푸시면 되시겠어요.
아이고.